6월 10일 오늘 만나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20장 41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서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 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만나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살리에리 증후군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영화 아마데우스에 나오는 모차르트의 경쟁자 살리에리라는 사람과 관련된 말인데요. 주변 사람들에게 질투나 열등감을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살리에리는 오스트리아 빈 궁정 음악가로 임명된 사람이었지만 모차르트의 천재적인 재능을 시기한 나머지 그를 죽음으로 몰아간 인물로 그려집니다. 가까운 사람들을 인정하고 칭찬하면서 좋은 관계를 맺으면 좋은데 종종 우리는 질투와 미움의 마음에 사로잡혀 불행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질투와 미움은 자신을 불행하게 할 뿐 아니라 다른 이의 삶도 파괴합니다. 말씀 속에서 사울은 다윗을 향한 철저한 미움으로 사로잡힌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를 죽이려고 단단히 결심한 모습이지요. 어쩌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라는 사람들의 환호 속에서 질투의 씨가 심겨져 오늘의 살인적인 미움이라는 열매가 나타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울 앞에 아들 요나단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철저히 감싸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는 마음을 굳게 한 것을 확인하고는 이전에 언약한 바와 같이 다윗에게 이 사실을 알려서 도망가도록 합니다. 이것에 감사한 다윗은 요나단을 향해 엎드려 절하며 포옹하며 슬픔을 나눕니다. 이둘은 정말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너무나 아름다운 관계를 맺고 있음을 보게 되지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요나단에게 다윗은 어떤 존재입니까? 31절에 보면 사울이 요나단을 꾸짖으면서 하는 말이 나옵니다. 바로 다윗은 요나단의 왕위를 빼앗을 자이고 위태롭게 하는 자라는 것이지요. 사울은 다윗이 요나단의 경쟁자이며 왕위를 빼앗아갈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떻습니까? 요나단에게 다윗은 경쟁자이며 자신이 왕이 되는데 걸림돌과 같은 사람이지요. 그런 그에게 요나단은 지금 은혜를 베풀며 그의 생명을 구해주고 있습니다. 요나단이라고 해서 다윗에 대해서 질투하거나 열등감을 느끼지 말란 법이 있을까요? 그런데 이런 관계 속에서도 이렇게 서로를 위해 언약을 지키며 특히 요나단이 다윗에게 자신의 왕위를 양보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네, 그것은 사랑입니다. 사무엘상 18장에서 요나단이 다윗을 처음 만나게 되었을 때부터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습니다. 이것은 이후에도 반복되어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아버지 사울의 격렬한 미움 가운데서도 다윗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도망하도록 한 것이지요. 요나단은 자신의 왕위를 지키고 자기 나라를 세우려고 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다윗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흥왕하기를 소망하고 있음을 봅니다. 이것을 자신도 모르게 선택하고 실천하게 하는 근본 동의는 바로 사랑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서 바로 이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오사 자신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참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구원을 힘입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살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누군가를 질투하며 미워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용기 있게 사랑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의 삶의 무게를 끝까지 감당하는 사랑의 삶, 언약의 공동체를 일구어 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나의 심령에 임하사 미움과 질투의 씨앗을 제거해 주시고 주님 주시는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그리하여 진리를 따라 용기 있게 사랑을 선택하게 하시고 서로의 삶을 붙드는 아름다운 믿음의 관계, 언약의 공동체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가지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내 안에 미움과 질투의 싹을 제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은사를 더하사 용기 있게 사랑하게 하시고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며 우정의 공동체, 언약의 공동체를 세우게 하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이웃을 향한 사랑이 회복되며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며 믿음 위에 세우는 열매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